봤죠? 태극권 최선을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안 좋다는 걸로 다.
Landing, super landing, super action, ultra landing. 이야, 랜딩 중 엄청난 모습으로 랜딩 중입니다. 야, 근데 이게 로드가 뻣뻣하니까 랜딩하는 모습, 모습이 상당히요 스펙타클하게 안 나와요. 이게 로드가 쫙 휘면서 이게 탱탱탱거리면서 쫙 하면서 쫙 쫙 이래야 되는데 그냥 전봇대에 있잖아요. 전봇대에 뭔가 크레인에 있잖아요. 이렇게 에이치빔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 알아요? 야, 이게 <laughs> 뭔지 알겠죠? 이게 삼십 층 고층 아파트를 짓는데 크레인에서 에이치빔을 딱 실어서 에이치빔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의 이게 액션감이 드는데요. 어떤, 어떤 그, 그 모션인지 느낌 오죠? <laughs> 지금. 이게 스펙타클하게 안
역사는 게 홀롤롤롤 날아올라마
찍히는데 이게 드랙이라도 떼지던가 드랙 풀어놓은 거 맞죠? 야, 근데 드랙도 안 째지고 이거 너무, 너무 이거 점잖게 올라오니까 이게 스펙타클한 동영상이 이루어지지가 않잖아요. 이럴 때는 수면에 떴을 때 놀래켜가지고 드랙이라도 한번 째게끔 유도를
막 이거 벌레가 묻을까봐 홀롤롤 이러고 막.
하는 게 어떨까요?
안 해요.
예? 그래야지 이게 손맛도 한 번 더 보고 랜딩에 또 한 번의 랜딩을 시작하면서 두 마리 잡은 효과를 볼 수 있잖아요.
많이 살았.
이게 한 마리 잡으면서 두, 두 번 랜딩하는 그 짜릿, 오, 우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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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꼭 올리고 싶으면요, 숨소리도 내지 말아야 되고요. 손맛을 더 보고 싶으면요, 이렇게 떠드시면서 발소리도 내면서 하시면 됩니다. 꼭 올리고 싶으면 진짜 랜딩! 와, 씨알 좋다. 좋다. 와, 빨래판 같다, 빨래판. 와, 다이소에 파는 빨래판 있잖아요. 그, 그거, 자재 아낀다고 길쭉하게, 우와. 예.
아우, 할 뻔인 줄 알았다.
안 아픈데 찔렀어요. 릴리, 대, 대성호에서는 손맛만 보고 다 릴리즈인 거 알죠? 선진국 낚시를 추구하기 때문에. 현석이 형은 어디, 아, 옆에. <laughs> 어, 현석이 형 찾고 있었어요. 인이 형이 잡으면 현석이 형은, 인이 형이 잡고 있길래 저는 현석이 형이 또, 인이 형이 그거를 잘해요. 잡, 잡고 있는지를 안 잡고 있는데도 있잖아요. 일단은 굉장히, 굉장히 이게 옆 사람에게 뭔가 그, 그걸 안 보이면서 혼자 그냥 할, 할 거는 다 하는데 안 한 척 하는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인이 형이 지금 뭐 손맛 볼 만큼 다 보고 막 있잖아요. 다 할 건 하는데 그냥, 그냥 유람만 한 느낌으로 이렇게. 어, 저, 저 봐봐요. 지금 그립 잡은 거 봐요. 몽, 몽골, 몽골몽골한 데 잡고 있잖아요. 지금 손맛을 보고 있었다는 거거든요.
옆에, 옆에, 옆에 살짝 걸린다.
자.
빨리 해라.
네? 근데 일단은요, 프로급이 되려면요, 아무런 조건 하에도 뭐든지 고기를 절대 놓치지 않는 그 스킬이 있거든요. 안 한 푸대 찔렀죠. 그죠? 놔줘도 살겠죠?
나도 살겠지.
예. 자, 선진 낚시. 손맛만 보고 놔주는 선진국 낚시. 이야. 야, 튜닝도 안 하고 던졌네요. 근데 삼 점 오 킬로그램가 보통 그냥 손맛 주는 애들인데 얘는 빵이 다르잖아요. 지금 자 봐봐요. 자 봐봐요. 키로, 키로수. 키로. 오 점 작게 말해봐요. 작게 찍히는 거.
점 이삼.
오 점 이삼. 와, 대단하신다. 이거 작살, 작살이 안 보인다, 근데.
야, 이씨, 또, 또 작다, 진짜.
네, 일단은 수면에 뜨면 그때 작살 가지러 갈게요. 큰형님, 방금 제 카리스마, 큰형님 그 드롭봉 하죠? 예. 이 정도는 드롭봉을 살포시 해주는 카리스마도 동영상에 찍혀야지 역사에 남죠. 예. 지, 지금 이 시간 올리는 순간 뭐든지 신기록입니다. 지금 큰형님은. 오케이. 오케이. 역사에, 역사에 한 페이지를 쓰신 겁니다. 와, 방어. 대방어 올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큰형님, 대방어. 근데 작살이 없어요. 근데 갔다 올게요. 작살이요. 이쪽에도 있어요. 이쪽에 가, 가, 여기 있어요. 작살 많아요. 요, 요게 왜 모이나? 요게 고수가 있나? 잠깐만, 여기 작살이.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어. 아, 잠깐만. 잠깐만, 큰형님. 큰형님, 제가 이렇게 작살을 멀리 둔 건요, 큰형님이 손맛을 좀 더 봐가지고 뒤통수에 호르몬이 분비돼서 큰형님이 좀 더 그 호르몬 분비로 인한 그 젊음을 되찾게 하기 위한 그 저의 계획이었는데요.
우와. 이야, 큰형님. 야, 횟감이다, 횟감. 지금 시간도 횟감이다, 횟감. <laughs> 잠깐만, 아닌데, 이거 신중하게 찍어야 되는데요. 배 찍으면, 뱃살 찍으면 절대 아닌데요. 제대로 찍은 거 맞는지 모르겠네. 큰, 큰형님, 아직 이거 마음을 놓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니, 거기다 찍어놓고 말 먹지 말라고 어떻게 하냐.
아,
세개가 있어야 되잖아.
오케이. 와, 무게 때문에 그냥 똑 떨어지네. 큰형님! 큰형님! 드랙, 드랙 탄다! 큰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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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형님!
아, 대삼치 올라왔다 가면서.
큰형님! 큰, 대삼치! 큰형님! 큰형님!
역사는 게 홀롤롤롤 날아올라마.
큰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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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옆에! 큰형님보다 마리수 딸리는 분이 입질 받았어요. 큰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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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형님!
이거 위에까지 올라왔다 그래도.
큰, 큰형님보다 오늘 있잖아요. 총 입질 받은 횟수가 적은 분이 입질을 받았거든요. 그, 이제 제가 과학적으로, 공고생이지만요, 과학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요, 큰형님이 지금 던져서 잡을 확률은요, 지금 여기 지금 랜딩 하시는 분보다 삼백 퍼센트가 높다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빨리 던져봐봐요. 대삼치인데요.
올라왔다.
제가 이게 공고생이지만 이게 산수를, 산수는 뗀 사람이거든요. 이게 지금 확률적으로 큰형님이 하면 더 많이 잡는다는 그 결론이 나오거든요. 지금 빨리 던져서 낚시를, 낚시를 하셔야죠, 큰형님. 지금 대삼치 잡았는데, 형, 큰형, 큰형님보다 지금 마리수가 떨어지시는 분이 지금 입질을 받아가지고, 데이터상 이게 산수를 제가 완벽하게 마스터한 사람으로서, 야, 와, 큰형님 던졌으면 지금 두 마리 올렸다. 야, 이게 우리나라의 표준어가 원래 경상도 이게 언어가 표준어인데, 경기도 사람들이 자꾸 그, 그 북한말 억양 같은 거 있잖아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 억양이 표준어로 지금 채용이 되는데, 경상도 말이 원래 표준어거든요. 맞나? 서울에서는 맞지? 이거지만 <laughs> 맞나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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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물보라 치는 거 봐라. 절단 났다. 절단 났다. 대삼치다. 오, 씨알도 괜찮다. 야, 이거 가정의 행복이 찾아오겠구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드롭봉 하시려고요? 야, 그 드롭봉 하시면, 우와, 카리스마. 우와, 카리스마. 이거 보면 드롭봉 하니까 피 흘리잖아요, 사장님. 고기가 다쳤잖아요. 피 흘리면 안 되는데. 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분위기가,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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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살 아직 장전 안 했거든요. 일단은 한 바퀴 돌리시고요. 야, 저 평타 안 좋다는 저거 빨갱이로 잡았다. 야, 저 평타 안 좋다고 제가 저 앞에 분들한테 쓰지 말라고 그래 잔소리 했는데 이거 빨간 고추장으로 잡아버리면 지금 제가 봤죠? 태극권 최선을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 좋다는 걸로 다 어쨌든 했잖아.
예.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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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태극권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를 꽉 잡고 있으면 털고 도망가서 배 째는 거 봤죠? 그 배 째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야, 야, 저,
해주세요. 나 한 마리만 더 가게. 출연으로.
야, 이거 합사도, 합사도 이거.
이건 재작년에 산 거.
일단은 지금, 어! 이거 봐요. 사람 공격하는 거 봐. 이거 봐. 이거. 이렇게 공격을 하면 릴리즈 안 해줍니다. 릴리즈. 이 고기는 바로 그 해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공격했기 때문에. 야, 우리 작은 형님.
해체해야겠네요.
야, 우리 작은 형님. 예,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 지금 동영상 찍으라는 말 아니었어요?
아니, 아니, 있어, 있어.
작살질 해주란 말 있어요?
작살, 작살.
작살, 포항언으로요. 작살질을 해주라 그래야 돼요.
아, 빨리 해줘.
막 찍, 막 찍어 그래가지고 저는 동영상 찍어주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
아니야.
작살질을 해줘 그래야죠. 현영님 서울 지역에 살아서 포항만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작살질은 해주라고 하는 건데요. 포항언으로. 지금 자꾸 찍어줘 그래서 동영상 찍어주고 있잖아요.
한 마리 잡, 처음 잡는 건데 건져줘야 돼.
예, 제가 이거 이거 그냥 바늘 바늘 이거 안 찔, 더 안 들어올려나? 몸, 예, 진짜요? 일단은 그 북한 근처의 언어를 쓰시면요, 포항인으로서 못 알아듣거든요. 이제 작살질 해줘 그래야 돼요. 찍어줘 그러면 동영상 찍어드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어떻게 잡혀요? 이거는 지금, 야, 야.